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그함수의 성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로그함수의 뜻을 잠깐 봤었는데요. 그 이전에 배웠던 지수함수의 성질을 어, 이용해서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어요. 우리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서로 어떤 관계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역함수 관계죠? Y는 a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에서 당연히 a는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닌 밑이에요. 자, x는 어, 모든 실수 전체 범위고, 실수 전체 범위고, y는 지금 어, 양의 실수 범위만 해당이 됩니다. 정의역과 치역이죠. 이랬을 때 얘네들이 역함수가 무엇이냐? 자리를 바꿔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y는 로그 에이엑스라는 것이 결국에는 지수함수와 역함수 관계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역함수라는 것은 역함수라는 거는 어, 어떤 그래프상의 특징이 있느냐? Y는 x라는 그래프, 기울기가 일인 일 차 함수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었다. 그래서 이 대칭이라는 것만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었는데, 이제는 좀 정확하게 어떤 성질을 갖고 그 다음에 꼭 지수함수에 의존해서가 아니라 로그함수 자체로 어떻게 그리면 좋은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일반적으로 로그함수 y는 로그 a의 x, 이때 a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닙니다. 이 로그함수의 그래프는 그 역함수인 지수함수 누구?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므로, 자, 범위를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일보다 크다와 영하고 일 사이다 두 개로 나눴기 때문에 어, 로그함수 역시 마찬가지로 범위를 동일하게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지수함수가 a가 일보다 클 때 뭐 완만하거나 그 가파르거나의 차이는 있겠지만 얘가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어, 감소하는 형태의 지수함수를 가졌다. 이렇게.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 콤마 영, 여기는 영 콤마 일을 지나는 함수였고요. 자, 여기도 영, 영 콤마 일, 그리고 x축 이렇게 뭐 간단하게 표시를 한다면 얘네들이 대칭이 되는 선이 결국에는 누구라고요? 네, y는 x입니다. 그래서 y는 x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자. y는 x, y는 x. 자, 이때 a가 일보다 클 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느냐? 우리가 저번에 유의할 점이 있었는데요. 어, 지수함수가 점근선을 x축으로 놓았듯이 로그함수는 y축을 점근선으로 하는 그러한 그래프의 형태를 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대칭을 하면서 내려오지만 결국에는 y축에 닿을락말락 닿을락말락 절대 닿지 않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얘가 바로 로그함수가 되겠죠.
또는 어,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자, 얘네들이 만나는 점에서는요, 무조건 y는 x와 지수함수, 로그함수가 한 점에서 만나게 돼요. 그랬을 때 점근선을 x축으로 하, 했듯이 여기서는 점근선을 y축으로 두고 네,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렸을 때 저번에 한번 그려봤죠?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렸을 때 얘가 증가하도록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반드시 한번 연습을 해보라고 했어요. 막 혼자 그리다가 이렇게 엉뚱한 길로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조금 예쁜 모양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다시 a가 일보다 큰 거랑 영하고 일 사이의 그래프가 각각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어, 로그함수의 성질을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에서도 성, 성질이 세 개였죠. 마찬가지입니다. 로그함수에서도 성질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선생님이 쉽게 외우기 위해서 틀을 좀 잡아보라고 했어요. 첫 번째는 뭐다? 네, 정의역과 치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동일하게 로그함수에서도 정의역과 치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 증가와 감소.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반드시 지나는 점과 점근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슷한 게 있을 수 있고 다른 게 있을 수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정의역과 치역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x의 범위와 y의 범위도 바뀌게 돼요. 서로 교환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수함수의 경우에 정의역이 실수 전체 집합이고 어, 치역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었던 거에 반해서 이제 바뀐 거예요. 로그함수는 정의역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고 치역은 실수 전체다. 그림을 한번 보시면 여기 빨간색, 어, a가 일보다 클 때 빨간색 그래프 한번 볼까요? 얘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을 때 여러분 지금 정의역, 즉 x의 범위는 요만큼. 아이고, 여기다 끝을 내면 안 되죠. 이렇게 화살표로. 자, x의 범위는 영보다 큰, 그러니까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 되겠고 이때 선택되는 y는 네, 모든 y가 다 되는 거예요. 모두 다, 모든 y에서 다 선택이 되고 있죠. 그래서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바뀌었다라는 거 기억을 하면서 외우면 더 쉽겠죠? 두 번째, a가 일보다 크면 x값이 증가할 때, 즉, 요 말은 뭐였냐면 증가고요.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한다. 이 말은 감소라는 의미예요. 어? 근데 여러분 무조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반대라고 외우면 큰일 난다. 왜냐면 지수함수도 보세요. 왼쪽 그래프 한번 보면 지수함수도 a가 일보다 클 때 증가했죠.
로그 함수도 a가 일보다 클 때 증가합니다. 반대로 영하고 일 사이에서 지수함수 어떤가요? 감소하고 있는데 로그 함수 역시 감소하고 있어요. 항상 방향은 오른쪽으로. 여러분 얘를 거꾸로 이렇게 그리면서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면 안 돼요. 반드시 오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즉 x값이 증가할 때 y가 내려가고 있다면 얘는 감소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는 지수함수와 어떻다? 동일하게 됩니다. 외우기 쉽죠? 그러니까 다시 a가 일보다 클 때는 증가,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감소가 된다. 자, 세 번째, 그래프는 자, 우리 지수함수에서 반드시 지나는 점은 뭐였어요? 네, 영 콤마 일이었는데 우리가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y는 x 대칭을 하게 되면 일 콤마 영이다 라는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에서 대칭 이동할 때 배웠던 거고요. 마찬가지로 역함수기 때문에 로그 함수는 어, 자리를 바꾼 일 콤마 영을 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점근선, 지수함수에서 점근선은 x축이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y는 x 대칭을 하면서 이게 y축을 점근선으로 갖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뭐가 동일하고 어떤 게 반대로 바뀌었는지를 잘 기억을 해서 외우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를 한 번에 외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로그함수의 성질을 반드시 기억을 하면서 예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여러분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는 더 이상 지수함수의 도움을 받아서 역함수의 형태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지수함수의 평행 이동을 했던 것처럼 로그함수도 평행 이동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 기본 그래프가 뭐였을까요? 네, 맞아요. y는 로그 이의 x, 얘가 기본 그래프예요. 기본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 자, 로그 함수 증가합니다. 왜? 밑이 일보다 크니까요. 증가하면서 y축을 점근선으로 갖는 이런 형태. 다만 영, 일 콤마 영을 지나게 되겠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자, 이 그래프가 있어요. 그랬을 때 이 그래프를 여러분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네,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이만큼 평행 이동을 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 뭐라고요? 네, 점 하나만 잡고 데려가는 거야. 일 콤마 영을 x축으로 하나, y축으로 두 개 이동을 해서 요쯤 이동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점을 마치 아까 영 콤마 일처럼 지나게 되는 그래프로 이렇게 그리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게 오른쪽으로 한 칸, 주황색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옮겼다고 생각을 하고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래프 자체가 여러분이 답지랑 비교했을 때 완벽하게 똑같을 순 없어요. 그러면 주요 정보만 적어주면 되거든요. 자, 우리가 옮긴 이 점이 뭐다? 네, 일, 영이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갔기 때문에 이, 이를 지나는 점이다 라는 것. 요 정도만 표현을 해주면 되고, 두 번째, 자, 점근선을 표현을 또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수함수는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한 건 점, 점근선에 영향을 주지 않았고요. 위아래 이동하는 게 점근선 영향을 줬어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이번에 로그 함수는 오른쪽, 왼쪽의 이동만 영향을 받고 위아래 영향은 받질 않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생긴 로그 함수를 위로 세 칸 올렸다고 해보세요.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위로 이렇게 세 칸을 간 거예요. 그랬을 때 얘가 어, 점근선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점근선 자체는 위아래 이동이 아니라 오른쪽 왼쪽 이동에 영향을 받는다. 즉 지금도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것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점근선은 뭐가 되느냐? 네, 이렇게 세로줄이 되고 이 그래프식은 맞아요. X는 일이라는 그래프죠. 왜냐면 모든 y값에서 다 x값이 일이라서 x는 일이라는 그래프라고 표현, 아, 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점근선의 방정식까지 찾았어요. 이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번은 기본 그래프가 뭔가요, 여러분? 네, 일 번은 지금 여러분 평행 이동의 문제예요. 이런 분석을 하면서 문제를 풀면 좋다고 얘기했었죠? 이 번은 무슨 이동? 그렇지, 따라옵니다. 대칭 이동. 자, 그럼 얘는 무엇에 대한 대칭이냐? 여러분 얘는 함수식 전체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보세요. 이거랑 같고 결국 누구의 부호가 바뀐 거예요? y의 부호가 바뀌었어요. y의 부호가 바뀌었다면 이것은 x축 대칭이라는 뜻입니다. 기억나시죠? 그러면 우리는 먼저 y는 로그 이의 x부터 그리는 게 맞아요. 기본 그래프가 y는 로그 이의 x잖아요. 자, 밑을 이로 하고 로그 함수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함수를 로그 이의 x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이 함수를 어떻게 하면 돼요? 네, x축 대칭을 하면 된다는 정보를 찾았잖아요. 그래서 x축에 대해서 대칭, 즉 이렇게 생긴 그래프다. 얘가 바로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때 놓치지 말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뭘까요? 네, 대칭 이동을 지금 위아래로 했기 때문에 점근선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y축이에요. 그리고 y축의 식은 x는 영이라고 방정식으로 표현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y축이라고 쓰지 말고 x는 영이라고 써주는 게 맞아요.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 이 번을 한번 화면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이게 대칭이동인지 평행이동인지 분석해보면서 풀어볼 것 하나, 그 다음에 기본 함수가 어떤 함수인데 그 함수를 이렇게 저렇게 변형시킨 거야 라는 것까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점근선의 방정식까지 구해봅니다. 네, 다 풀어봤다면 줌에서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예제 삼 번을 한번 볼 건데 로그 함수의 성질을 이용하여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시오. 어? 이거 예전에 지수함수에서도 지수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란 얘기가 있었어요. 여러분 지수함수에서 성질이라는 건 뭐예요? 네, 밑의 크기를 보면서 얘가 증가하냐. 자, 먼저 성질을 이용한다는 건 증가냐 감소냐를 먼저 파악해라. 증가인지 감소인지를 파악한 다음에 그러면은 진수의 크기를 봤을 때 비교하기가 쉬워지겠죠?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밑이 이분의 일인 상황이에요. 그럼 얘는 어떤 함수인가요? 네, 지금 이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얘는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굳이 그림을 그릴 필요는 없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 감소하는 로그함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절대 지수함수, 로그함수 요거를 어, 이따가 줌에서 선생님이 정리를 해주겠지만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정확하게 외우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때마다 문제를 그래프를 그릴 때마다 어, 로그함수가 증가할 때 어땠더라? 지수함수는 감소할 때 어땠더라? 이거를 매번 헷갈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볼 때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세요. 로그함수 감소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 지금 한번 루트 삼과 이를 한번 봅시다. 똑같은 동일한 밑을 가진 로그함수에서 루트 삼이라는 진수와 이라는 진수를 가진 거. 얘는 지금 로그 이분의 일의 모두 x의 x자리에 루트 삼과 이를 대입한 거예요. 즉, 이 중에 자, 두 개를 만약에 선택한다고 했을 때 누가 루트 삼이고 누가 이죠? 그래서 작은 값이 왼쪽에 있는 게 루트 삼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가 당연히 되는 거예요. x값의 크기를 비교하면. 그러면 루트 삼에서의 값과 이의 값 중에 누가 더 크게 되나요? 네, 그래프를 이용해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루트 삼을 대입했을 때의 값, 즉 로그 이분의 일의 루트 삼이 로그 이분의 일의 이보다 더 어떤 걸 알 수 있다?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문제를 푼다. 자, 감소하는 그래프다라고 하면 진수가 더 큰 쪽이 큰 쪽의 로그 값이 더 어떻게 될까? 진수가 더 큰 쪽의 로그 값이 더 작다. 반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도 그렇지 않습니까? 진수가 더 큰 쪽이 오히려 더 작고 작은 쪽이 더 커지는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프를 그려서 풀으셔도 되고 아니면 어, 그냥 그 값 자체에서 어, 밑이 감소하는 이분의 일이라는 숫자네. 그러면 더 큰 게 작고 작은 게 크구나. 그래서 로그 이분의 일의 루트 삼, 로그 이분의 일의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진수가 더 작은 쪽이 오히려 더 커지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같은 패턴으로 문제 삼 번의 두 문제를 화면을 멈추고 풀어봅시다. 자, 일 번은 선생님과 같이 풀고 이 번은 줌에서 함께 풀 텐데요. 일 번, 자, 지금 밑이 어떻죠? 네, 밑이 둘 다 삼인 상황이에요. 이때, 자, 다, 마찬가지로 로그함수의 성질을 이용하여 라고 했으니까 그래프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도 하고 아니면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 즉 진수가 더 큰 쪽의 값이 더 어떻다? 크다. 동일하게 가는 거예요. 증가하는 경우 진수 값이 더 크면 큰 진수라고 할까? 큰 진수, 작은 진수 중에 큰 진수를 갖는 쪽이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로그 삼의 오가 로그 삼의 이보다 더 크다. 그래프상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증가하는 로그 함수 이렇게 생겼고요. 이는 여기 있고요. 오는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일 때 값이 로그 삼의 이가 당연히 되겠고요. 오일 때 값이 로그 삼의 오가 되겠어요. 여러분 이 함수가 뭔데요? 문제에서는 안 나왔잖아요. 이 함수를 로그 삼의 x라고 보고 x에다가 지금 이와 오를 대입을 한 거죠? 네, 그랬을 때 그래프로도 쉽게 파악을 할 수 있겠다. 자, 문제 삼 번에 이 번은 선생님과 줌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사 번을 이제 또 풀어볼 텐데요. 자, 우리 이거 지수함수에서 배웠던 어, 최대값, 최소값 문제와 아주 똑같아요. 뭐냐? 자, 로그함수 자체도 마찬가지로 최소값, 최대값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정의역의 범위가 한정되어 있을 때는 무조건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게 되고 똑같아요. 밑이 일보다 크면 최, 가장 작은 x에서 최소, 큰 x에서 최대를 갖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따라하기를 잠깐 엿보면 밑이 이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x값이 작을 때 최대값, 클 때 최소값을 갖게 되겠다. 지수함수와 동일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 우리 예제 사 번을 한번 선생님과 같이 풀어볼 텐데 일과 칠 사이에요. 우리 이제 알고 있어요. 일일 때는 무슨 값? 전체 최소값을 가지고요. 칠일 때 최대값을 가지게 됩니다. 최소라고 하니까 웃기죠? 최소값, 최대값.
자, 이때 최소값은 어떻게 구하느냐? 일을 넣으면 되죠. 로그 이에 이 빼기 이, 즉 얘는 일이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최대값은 어떻게 구할까요? 칠을 넣습니다. 로그 이에 팔 빼기 이. 이제 로그 이의 팔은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 오랜만이죠? 삼이라는 값이고요. 그래서 계산하면 일이다. 그래서 답을 쓰실 때 여러분 x가 일일 때 답은요. x가 일일 때 최 무슨 값인지도 써줘야 돼요. 최소값 마일. X가 칠일 때 최대값 일 이렇게 답을 써주는 것이 맞아요. 자, 옆에 따라하기를 한번 화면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실게요. 네, 같이 풀어볼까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정의역 삼일 때, 삼일 때는 반대로 라고 했으니까 최대값, 구일 때는 최소값이다. 왜? 밑이 이분의 일이니까, 영하고 일 사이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삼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로그 이분의 일에 삼 빼기 일이니까 이네요. 여러분 이거 값 뭐죠? 이게 익숙하게 돼야 돼요. 네, 이라는 것이 로그 이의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은 날아가니까 이렇게 할 수 있고 이 값은 영이다. 최소값은 어떻게 구할까요? x에다 구를 넣어볼게요. 로그 이분의 일에 팔 플러스 일. 자, 마찬가지입니다. 로그 이분의 일에 팔은 이분의 일에 여러분 이거 복잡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세제곱이에요. 팔은 이의 세제곱이지만 역수에는 마이너스 세제곱인 거죠. 여기 중요 플러스 일. 자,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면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사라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다. 마찬가지로 답을 쓰실 때는요, 여러분 어, x가 삼일 때 최대값 영, x가 구일 때 최소값 마이 이렇게 써주셔야 맞아요. 네, 그렇다면 문제 사 번을 화면을 멈추고 우리 시간을 들여서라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실게요. 네, 다 풀어보셨으면 선생님과 함께 줌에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이 두 함수 로그 이의 사 엑스, y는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와 두 직선 x는 일과 x는 팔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인데요. 여러분 이거 한번 찬찬히 생각해 보시고 줌에서 선생님과 함께 이것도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영상을 멈추고 줌으로 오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